칠 번 관리비 조회 집계는 어, 이제 각 호실별로 배분된 최종 내역을 확인하는 화면이고요. 어, 여기에 보이는 금액이 그대로 고지서에 출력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선 미납금 집계랑 선납관리비 적용을 위해서는 반드시 새로 생성을 한번 해주셔야 되는데요. 가운데 위쪽에 이렇게 보시면 생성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생성 버튼을 누르셔서 연월 생성을 다시 한번 버튼 눌러서 처리를 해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미납이 있는 호실은 미납금액과 미납 연체료가 가져와지고요. 그리고 납기 후 연체가 계산이 되어서 납기 후 금액이 보여집니다. 여기에서 만약에 지난달 수납 처리했을 때 과입금 세대가 있어서 이번 달에 선납관리비 처리를 해야 하는 경우에는 선납관리비 수납 일자도 반드시 체크를 해서 생성을 하셔야 되는데요. 어, 보시면 자, 생성 버튼 다시 한번 눌러보면 여기에 선납관리비 수납 일자가 있습니다. 이거는 음, 이제 기본적으로 이번 달 이제 해당 월분에 대한 일 일부터 말일까지의 날짜가 기본적으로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예를 들어서 그 수납한 날짜가 이 이전 날짜이거나 한다면 이 날짜를 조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수납 화면에서 봤을 때 이백일 호가요. 이백이 호네요. 이백이 호가 추가금, 추가 수납 잡아놓은 월분이 오월 이십칠일입니다. 이걸 이번 달에 처리를 해줄 건데요. 그러면 이제 오월 이십칠일이 포함되도록 날짜를 조정을 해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선납관리비 수납 일자를 오월 이십칠일자부터 지정을 해주시고 선납자 조회 버튼을 눌러주면 이렇게 선납관리비 추가금 현황에서도 조회가 가능합니다. 이걸 확인을 해주시고 연월 생성을 다시 한번 하게 되면 아, 여기 오른쪽에 이렇게 보시면 선납관리비가 이렇게 적용되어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백이 호에 선납관리비 마이너스 삼만 구천육백이십 원, 그리고 이 금액은 총 당월 부과액에서 제외되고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고지서를 뽑으실 때도 선납관리비 마이너스 처리가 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이렇게 이제 부과된 금액을 모두 확인을 하시고 다 맞다라고 했을 땐 마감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